자, 이제 예제 일 번 볼게요. 필수 예제 일 번. 지금 하는 건 개념 플러스 유형이고요. 필수 예제 일 번 볼게요. 일 번. 일 번 봅시다. 자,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하여. 그래프를 이용하여. 거봐, 문제 봐. 그래프를 이용하네. 아, 짜증나네. 이제 완전 중학교 거, 고등학교 거 복습 시켜주네, 내가. x가 삼으로 갈 때, x분의 삼에 마이너스 이예요. 그럼 x분의 삼을 먼저 그리세요. 다 까먹었는데요. 아, 이게 경우야 반비례 곡선이야. 이렇게 x분의 삼을 그리고요. 자, 얼마큼 평행이동해야 돼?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해야 돼. 여기 평행이동이야. 마이너스 이만큼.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지금. 그럼 어떻게 똑같이 그래요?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네, 그래프 모양이 이렇게 된다. 평행이동한 거예요. 자, 그러면 삼으로 갔을 때 삼이 어디니? 여기 있죠, 삼. 여기 있어요, 삼. 그럼 얘는 그냥 함수값이 존재하네요. 그냥 삼을 집어넣으면 되죠. 처음부터 삼을 집어넣으면 되잖아요. 아씨, 누구 뭐래? 근데 그래프를 이용하라고 했기 때문에. 예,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럼 얼마에 가까워져, 얘는? 마이너스 일. 여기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프를 이용해서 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 반드시 그래프를 안 되면 복습해. 어, 복습하셔야 돼, 이거. 어, 이제 수능 대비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죠? 이 수투는요, 문과, 이과 공통이에요. 정말 중요한 과목이에요. 예, 뭐, 또, 아니, 또 문과, 이과라고 하네. 문과, 이과가 필요가 없죠? 여러분들은 예, 문과, 이과가 아닙니다. 그죠? 하여튼, 통합형 인재잖아요. 여러분들, 문과, 이과가 없는. 자, 삼이야. 자, 분모가 영이 될 거면 얘는 함수값도 존재하지 않아. 자, 그럼 어떻게 해요? 자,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x 마이너스 삼분의 분모가 영으로 갔을 때 그냥 위에 게 인수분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x 마이너스 약분, 약분이 되죠. 자, 근데 이거 어떻게 돼야 돼? 그러면 막 대충 그리네, 그지? 자, 삼일 때 얼마야? 이가 되죠. 그죠? 그 답은 이인데, 선생님 그래프 잘못 그렸죠? 뭐 해야 놔야 돼? 구멍을 뻥 뚫어놔야지. 왜? 함수값이 존재하면 안 되죠. 왜? 분모가 영으로 되니까. 그래서 삼에 가까워지면 뭐에 가까워진다는 뜻이야? 이에 가까워진다는 뜻이에요. 아, 이런 얘기구나. 가까워진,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 그 얘는 무슨 값이 존재하지 않아? 삼의 값은 존재하지 않아요. 네, 삼의 값은 존재하지 않아요. 네, 삼의 값은 존재하지 않아요. 자, 그럼 삼 번.
자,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루트에 마이너스 x에 플러스 이. 자, 그러면 루트 그래프 오랜만에 그리네. 뭐 이렇게 복습 여러분이 알아서 해. 이거 이거까지 설명해 주면 이제 시간이, 그죠? 이죠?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 그러면 마이너스 이는 여기죠? 네, 마이너스 이는 놓으면은 얼마야? 사가 되네요. 그래서 답은 사가 아니고 루트 사죠? 그래서 답은 얼마야? 이가 되네, 이. 여기가 선생님이 잘못했죠? 이거 루트 이구나, 루트 이. 루트 이로 지난 거, 그죠? 그래서 얘는 이가 된다. 루트 사니까 사 번이요. 자, limit. 아까 했던 거네. x가 영으로 갈 때 절대값 x분의 일이야. 영으로 가면 아까 그래프 그리셔야죠. 자, 음수 안 나와. 다 양수야. 양수야. 그럼 영이, 영으로 가까워지면 어떻게 돼? 미친듯이 올라가네. 그죠? y값이, 그죠? 미친듯이 올라가서 쭉 올라가. 끝이 없어. 무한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된다. 많이 어렵진 않아요. 문제 자체가. 예, 그래프, 고등학교 일 학년 거만 잘하면 뭐 쉽게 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볼게요. 이 번. 어, 무한대가 음의 무한대 때 또 그래프 이용해. 아, 정말. 자, limit x가 무한, 시간 많잖아요. 그죠? 그래프 이해 안 되는 건 꼭 알고 가세요. 자, 분모가 영으로 돼요. 분모가 영으로 되는 게 무슨 선? 점근선. 얼마일 때 영으로 돼? 존재하지 않으니까 마이너스 삼일 때 영이야. 얘가 뭐예요? 양수. 일, 삼, 사 보면 지나죠. 이렇게 되겠네요. 뭔지 몰라도 이렇게. 대충 그리시면 대충. X가 뭘로 가요? 무한대로 가요. 무한대로 가면 y값도 어떻게 돼? x축에 가까워지죠. x축에. x축은 y가 영이라는 거예요. y축은 x가 영이라는 거고 x축은 y가 영이라는 거야. 그래서 영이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limit x가 음의 무한대로 갈 때, 나중에 미적분을 하는 이과생 친구, 이과생이 아니고 그 이과 진학하려는 하는 친구들, 뭐 이과도 솔직히 미적분 안 해도 되지만 하여튼 그런 친구, 미적분을 배우려고 하는 친구들은 예, 로그함수, 지수함수도 같이 나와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금 편한 거예요. 자, 일 마이너스 x분의 일. 마이너스 x분의 일을 먼저 그리세요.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되겠죠. 이, 사, 사 분면이야. 원래 x분의 일은 일, 삼, 사 분면인데 마이너스니까. 근데 얼마큼 평이동해? 일만큼 평이동. 일만큼 평이동해. 그럼 이런 식으로 되죠.
평행이동하면. 근데 음의 무한대로 가요. 어디에 가까워져? 점근선에 가, 닿으면 안 돼요. 가까워지죠. 얼마의 점근선은? 일. 답은 일이야. 근데 선생님, 그럼 얘는요, 무한대로 가도 일 아니에요? 네, 맞아요. 무한대로 가도 일이에요. 왜? 무한대로 가도 어디에 가까워져? 이 점근선에 가까워지죠. 둘 다 일이다. 알겠죠? 음의 무한대로 가나, 무한대로 가나, 둘 다 일이 된다. 삼 번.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이예요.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그리죠? 마이너스 이와, 뭐, 아, 선생님 잘못 썼구나. 마이너스 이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예요. 그러면 얘는 인수분해가 안 되네. 그지? 인수분해가 안 돼요. 그러면 얘는 뭐 완전 제곱하는 거 뭐 따로 설명 안 할게. x 플러스 이분의 삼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분의 십칠 나와요. 뭐 이게 중요한 거 아니니까 이거는. 예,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고 마이너스 사분의 십칠이야. 영일 때 마이너스 이 되지나. 이렇게 돼요. 자, 이게 마이너스 이야. 자, 뭘로 가니? 무한대로 가요. 자, 무한대 갑니다. 보여야 돼, 이제. 무한대로 가면 x가 점점 커지는 거야. 그래프 계속 올라가죠? 얘는 뭐예요? 무한대. 그래서 꼭 그래프를 그려야 돼요. 교육 과정이야, 임마. 예, 교육 과정. 어쩔 수 없어. 예. 나중에 무한대, 아니, 그래프 안 그려도 풀 수 있어요. 근데 교육과정 서술형이 나오면 어떻게 해? x가 음의 무한대. 마이너스 루트 일 마이너스 x. 잘 따라와. 제가 그래프 한 번에 못 그리는 친구 되게 많죠? 그 일 마이너스 x를 먼저 그리라고. 일 마이너스 x는 어떻게 그려요? 이렇게. 이 마이너스가 어디 있는 거야? x 앞이 아니고 y 앞에 있는 거니까 x축 대칭이야. 그러면 어떻게 돼? 이 마이너스가 x 앞에 있으면 y축 대칭, 밖에 있으면 y, x축 대칭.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됐어요? 자, 이제 음의 무한대로 간다. 음의 무한대로 가니까 그래프 이렇게 가죠. 계속 어떻게 돼요? 작아지죠? 그래서 얘는 음의 무한대. 아, 근데 당연한 거죠. 밖에 마이너스 있으면 계속 작아지겠지. 그죠? 예, 그죠? 예, 근데 중요한 건 무한대가 아니고 음의 무한대도 작아져요. 예, 음의 무한대. 일로 가는데도 계속 그래프가 아래로 곤두박질 치고 있죠. 그래서 곤두박질 치는 게 급하진 않은데요. 그래도 작아지는 거잖아요. 그거 상관없어요. 조금씩 작아져도 언젠가는 엄청날 거 아니야. 조금씩 내려가는 것들이. 그래서 상관이 없다. 그래서 얘도 음의 무한대가 된다. 이해가셨죠?